안녕하세요. 일루와집들이의 일루입니다. 아, 오늘은 닭을 한번 발골해 볼 거예요. 닭은 사실 싸고 양도 많기 때문에 집들이에서는 빠질 수 없는 재료 중에 하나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남김없이 활용할 수 있는, 그 중에서 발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물로는 닭! 발골용 칼은 작은 걸로 하는 게 편하고요. 일 점 이오 킬로그램 요 정도 되는 큰 닭을 쓰시는 게 좋고, 살을 갈라서 왼쪽으로 요리 하나, 오른쪽으로 요리 하나, 그리고 뼈로 육수를 내서 요리 하나, 이런 식으로 세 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발골 시작해 볼게요. 요 가운데 부분에 이제 흉골이 있어요. 살짝 왼쪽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칼이 걸립니다. 이 옆을 지나서 칼을 넣을게요. 네, 보시면 갈비뼈가 보이죠? 갈비뼈를 따라서 이렇게 그러다 보면 여기 어깨 부분이 나옵니다. 회전근개 부분을 끊어줘야 돼요. 다리를 잡고 이렇게 고관절 탈구 됐죠 지금? 그러면 이 뼈를 따라서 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칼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여기가 이렇게 뼈와 살이 분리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그럼 이 아랫부분이 나오죠. 여기도 밑으로 칼을 이렇게 넣어서, 그러니까 뼈에 살을 많이 붙이지 않으려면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어차피 뼈도 나중에 국물을 내서 살을 발라 먹기 때문에, 네, 그리고 저는 보통 이제 요걸로 요리 하나, 그리고 나머지 반쪽으로 하나, 그리고 뼈, honey butter garlic 닭, 아 치킨, 치킨, honey but honey butter garlic 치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먹어볼까요? 이 윗부분에 크런치들이 사실 굉장히 맛있어요. 다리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참을 수가 없네. 아, 음, 음, 좋아요. 음. 자, 그럼 안녕.